Yo, check it out. 내 이름은 뚜뚜 따따맨. 영상 시작한다면 추천맨, 구독맨. 어, 어... 조용한 도라이 김조돌. 이 영상은 김뚜띠, 김재현, 은평구 김이마로와 함께합니다. この番組は 네 방구 냄새 엄청 독하다 です. 반갑습니다요. 제 이름은 바로 김조돌이지 말이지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바로 미니게임이지 말이지요. 건지요? Get your crayon! 호호! 오케이. 아주 드립 좋았다 재현아. 아주 아주 만족스럽다 재현아. 네, 아무튼 오늘 해볼 맵은 Don't Spike map. Don't Spike가 이제 작곡을 하는 게임이죠. 노잼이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Don't Touch the Spike. 이제 가시를 맞으면 안 되는 미니게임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작자 게이테이, 게이테이님, 일이이님, 네, 감사하고요. 더 스펠북, 네, 마법북님 감사하고요. 이게 바로 스타트 게임인데, 이제 이게 위에 보이시는 이제 앵그리버드 같이 생긴 사람이 나오는데, 사람이래, 새가 나오는데, 이제 벽 쪽에 난 가시를 이제 피해서 탈출하면 되는 게임. 정말 쉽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이시나요? 벌써 한번 예습을 해봤는데 이십팔 점. 제작자 두 분이서 합쳐도 십사 점이라는 거. 갑시다. 조종은 오른쪽 마우스로 하시면 됩니다. 저 앵그리버드가 저의 조작물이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가 없는 곳으로 이렇게 통과를 해주시면 아주 쉬운 게임이죠. 아. 하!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레벨 쪽에 잘 보시면 레벨 쪽에 통과하는 부분이 몇 단계인지 나온다는 사실. 지금 이 단계. 제가 이십팔 단계까지 찍어봤기 때문에 삼십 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여성분들도 잘할 수 있고 어리신분들도 잘할 수 있는 게임. 되게 마크에서 이런 걸 구현한다는 게 되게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앵그리버드를 이렇게 살려주면서 통통 튀네요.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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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뭐 점프 횟수 제한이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버그를 알아요. 여기 가운데로 정확히 이렇게 들어가시면, 정확히 들어가시면 실패를 하신다는 거. 오케이, 바로 다음 게임 가보죠. 이게 계속 반복입니다. 이렇게 해서 점수를 많이 쌓아서 뭐 할 때 좋을 것 같냐면, 이게 이제 친구 뭐 엉덩이 때리기, 뭐 친구 치킨 내기, 어, 뭐 친구 정수리 뭐 밀기, 친구 뭐, 어, 예, 뭐 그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되게 잔잔한 브금 틀고 되게 웅장한 브금 틀고 이거 하면 되게 다를 것 같은데? 한번 웅장한 브금 틀어볼까? 야, 웅장해. 역시 이건, 역시 게임은 브금이야. 역시. 마크를 하면서 맨날 느낀 건데 게임은 브금이야. 이렇게 해서 통통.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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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 이름 뭐였지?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무다 네. 대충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는 거 아시겠나요? 정말 간단하죠? 이름 그대로입니다. 가시를 건드리지 않고 계속 살아남으면 되는 게임. 미니게임으로 오늘은 짧게 준비를 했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저는 이만 아디오스!